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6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6장 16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16장 16절부터 24절까지 본문은 예수님의 다락방 강화의 일부입니다. 다락방 강화란 요한복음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내용으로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는 금요일 전날, 목요일 저녁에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함께 모여 예수님께서 마치 유언처럼 전해주신 메시지 묶음입니다. 저는 이 다락방 강화의 주제를 두 가지를 꼽고 싶은데 하나는 떠남과 사랑입니다. 다락방 강화가 시작되는 요한복음 13장 1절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떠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떠남이라는 것이 상실과 이별이 아니라 사랑의 방식이라는 것을 이 다락방 강화 전체에서 계속 강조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묶어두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랑하면 붙잡으려고 하고 사랑하면 내 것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정반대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떠나라 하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떠나시겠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것인 양, 내 것인 양 성을 쌓는 본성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이죠. 가인이 마침 자기가 성을 쌓고 그것이 자기를 보호할 줄 알았지만 그 에녹성에 들어가서 그 성이 감옥이 되었듯이 이 땅의 사람들의 이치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무엇인가 이루었다, 만들었다, 사랑한다 라고 하면 그 관계 속에 들어가 그 관계가 감옥이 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꼭 떠나라 말씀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아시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말씀하십니다. 야곱에게도 떠남이 있었습니다. 모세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도 그들이 400년 동안 산 그 땅을 떠나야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가 수난당하시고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오히려 유익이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16장 앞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떠남의 유익에 대해서 정확하게 감추지 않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16장 7절 말씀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는 감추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는 것이 새로운 생명의 시작, 새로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시작임을 감춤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 다녔지만 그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은 진짜 예수가 아니라 자기네들이 상상하는 예수였어요. 그래서 어떤 제자에게 예수님은 정치 지도자였죠. 어떤 제자에게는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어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그저 자기네들의 필요를 채우는 하나의 선생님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정치 지도자도 종교 지도자도 또 하나의 선생님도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고 아버지께로 떠나는 이 사건, 이 구원의 완성을 통해서 그들 안에 새로운 것이 잉태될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방금 우리가 읽었던 16장 7절에는 성령께서 오시겠다라고 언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 사실을 이해하고 깨달을 리 만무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떠나겠다, 조금 있으면 떠나겠다, 이것이 먼 얘기가 아니라 바로 이루어질 일이다 라고 강조하시자 그들에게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17절 이하를 보면 제자들의 질문과 의문들이 담겨 있죠. 우리 17절과 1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제자들은 지금 무슨 말씀이냐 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8절 또 말씀하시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제자들은 3년 동안 다녔지만 그들이 상상하고 그들이 생각했던 선생 예수가 자리하고 있길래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의 속을 아시고 이 말씀을 풀어주시죠. 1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떠나겠다 하시는 것은 그냥 멀리 어디로 가시겠다는 뜻이 아니라 세상이 기뻐하고 너희가 고통하겠다, 애통하겠다라는 말씀으로 보아서 예수님의 수난 사건을 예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수난, 죽음이 오히려 세상은 승리한 것처럼 기뻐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순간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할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예수님의 이 떠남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기쁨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지금 16장 7절에서 예고했듯이 또 다른 분이 오시기 때문에. 그분이 누구입니까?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들에게 잉태될 이 생명과 이 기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21절 말씀에 알아듣기 쉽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예수님의 비유는 알아듣기 너무 쉽습니다. 아이를 임신한 그 산부처럼 그 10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이 힘들고 또한 출생하는 순간은, 생명이 출생하는 순간은 너무나 고통스럽죠. 그것이 고통스럽지 않지 않습니다. 고통스러워요. 하지만 왜 우리가 그 출산의 날을 기쁨으로 맞이합니까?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때문에.
이 불편함과 고통은 그 생명의 출생으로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내용이 이 비유를 통해서 좀 더 선명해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떠나는 것은 아쉬운 일이고 당장은 슬프고 당장은 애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신 후에 승천하시고 나서 우리에게 보내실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강림 사건은 새로운 생명이 우리들에게 잉태하는 사건이요, 그것 때문에 그 기쁨이 이 모든 애통과 슬픔을 반전시킬 것이다, 바꿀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언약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어지는 말씀 22절입니다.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현실을 직시하고 있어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한다. 그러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볼 것이다. 이 사실을 통하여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를 깨달을 수 있지요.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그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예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오실 때 너희 기쁨이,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기쁨은 세상에서 주는 기쁨과 달라서 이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유효기간이, 유통기한이 있는 기쁨이에요. 조금만 지나면 사라져버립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면 어제 누렸던 기쁨도 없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주신 기쁨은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세상이 가져갈 수 없는 기쁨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터지는 생수와 같은, 마르지 않는 생수와 같은 원초적인 기쁨이기 때문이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기쁨과 그 관계를 이어지는 말씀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어지는 23절과 24절은 하나님께서 마치 은행처럼 아니면 무슨 창고처럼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것이다, 그것을 받기 때문에 기쁠 것이다 라고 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23절과 24절의 말씀은 주고받았기 때문에 기쁘다는 뜻이 아니라 주시는 분이 계시다라고 하는 깨달음.
우리가 무엇이든 구하면 그것을 주시는 분이 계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기쁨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가 존재적으로 변화가 일어난다. 성령이 오시면 이제 하나님은 신, 너희들은 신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 너희는 그의 자녀. 그러므로 지금까지 너희들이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내 이름으로 구한다면 무엇이든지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관계의 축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는 구하라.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그 모든 것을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오늘 중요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락방 강화에서 예수님께서 유언처럼 우리들에게 당부하시는 이 마지막 당부는 내가 떠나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 슬픔이 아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오히려 너희들에게 유익이다. 왜냐하면 새로운 영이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이 누구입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들에게 몇 가지 우리가 원하는 선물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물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의문이 없고 거리가 없고 막힌 담이 없는 화목된 아버지 하나님과 자녀됨의 관계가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그 언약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거두면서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들에게 떠나라. 하나님 앞에 홀로 서라. 지금까지 너희가 믿었고 쌓아왔던 그 성, 너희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오히려 감옥이 될 수 있다. 아버지 앞에 단독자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아버지를 선물해 주실 것이다. 이 다락방 강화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받아서 기쁜 것이 아니라 아버지 때문에, 그 존재 때문에 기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한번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떠나는 일은 근심이지요. 예수님께서 떠나시겠다고 하니까 걱정입니다. 그러나 그 떠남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오시고 그 영의 충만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대상적 존재가 아니라 내 아버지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렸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와 동행하며 아버지와 막힌 담이 없는 화목한 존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귀한 가르치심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메시지로 듣습니다. 홀로 선다는 것 힘듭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고 전통을 의지하고 조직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중보자 되신 예수님만 붙잡으며 하나님 앞에 섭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신이 아니라 내 아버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막힌 담이 무너지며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신비한 연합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연합하게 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